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보통 인간은 가고 싶은 곳이나 지역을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지만 특정 장소에 대해서는 출입을 엄격히 금하며 심지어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인간이 인간을 막는, 들어가기만 해도 총알이 날라오는 세계에 금지된 다섯 개 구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 프랑스 라스코 동굴. 프랑스의 한 마을에서 천구백사십 년경 우연히 발견된 라스코 동굴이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기원전 약 삼만 오천 년 전에 만들어진 이 동굴은 들소, 야생마, 사슴 등 약 육백여 개의 그림이 어우러져 이를 본 사람은 장관을 넘어 가히 황홀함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동굴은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공개되다 훼손을 이유로 일반인의 출입을 철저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 동굴과 동일한 모습을 한 모조 동굴을 만들어 일반인에게 개방하고 있다 합니다. 사 위 러시아 메트로 투. 모스크바에 위치하며 스탈린 시대에 건설된 지하철로 암호명은 디 식스. 철저한 미공개 구역입니다. 특정한 입구를 통해 백육십 미터를 더 들어가야 하며 일반적인 열차는 운행하지 않습니다. 크기는 모스크바 지하철보다도 길다 하며 네 개의 노선이 지하 칠 층 깊이에 자리 잡고 있다 합니다. 하지만 러시아 정부는 이 비밀스런 통로의 존재조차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통로는 왜 비공개이며 도대체 어디로 이동하기 위한 걸까요? 삼 위 오십일 구역. 미국 네바다주에 위치한 오십일 구역은 초장부터 커다란 바리케이트와 함께 경고 문구를 볼 수 있습니다. 오십일 구역의 존재를 부정하던 미국은 최근 들어 문서가 누출되며 공군 군사시설이란 존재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의 의문점과 음모론은 끊이질 않습니다. 이곳에서 외계인과 조우하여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을 자행하고 있다고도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오십일 구역과 관련돼 있던 사람들의 폭로가 끊이질 않고 있으며 외계인과 관련된 영상, 유에프오 목격 사례가 끊이질 않기 때문이죠. 미국 정부는 이 구역 자체의 접근을 원천 차단하고 있으며 그 어떠한 접촉도 불허합니다. 대통령조차 이곳의 접근을 불허한다고 하니 도대체 이곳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위 바티칸시티 비밀기록 보관소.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이자 교황청이 존재하는 이곳 바티칸 시국에도 엄청난 비밀을 숨기고 있습니다. 비밀 기록 보관소를 통해 중세부터의 기록들을 전부 극비리에 숨기고 있습니다. 중세 시기 교황의 권위는 왕보다 위였으며 성서 또한 어느 곳보다 우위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대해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비밀이 이곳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현 역사가 송두리째 바뀔 수 있는 문건들이 많아 혼란을 조장하지 않기 위함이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현재는 공개하라는 요구 자체가 신성 모독이라 칭하여 극비리에 바티칸 깊은 곳에서 보관되고 있다 합니다. 일 위 호주 파인갭. 마지막은 호주에 위치한 파인갭으로 일명 호주판 오십일 구역이라 불릴 정도로 미스테리한 공간입니다. 여덟 개의 거대한 레이돔과 출입구를 제외한 모든 공간이 지하에 밀집해 있으며 미국 씨아이에이, 엔에스에이, 엔알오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군사시설로 정말 극비 중의 극비인 공간입니다. 공식적으로는 방공 시스템이라 주장했지만 이와 달리 증언자와 몇 가지 증거는 그와 사뭇 달라 보입니다. 또한 지하의 깊이와 시설의 크기는 그 누구도 모른다고 합니다. 과연 이곳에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